제 이름은 테드 화이트입니다. 저는 돌비 애트모스 공인 믹싱 및 마스터링 스튜디오인 소다 사운드의 창립자입니다. 2018년에 소다 사운드를 설립했는데 당시에는 저와 이사벨 뿐이었지만 그 이후로 저희는 정말 끈끈한 팀으로 성장했고 수년 동안 두아리파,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 등과 같은 여러 아티스트 및 브랜드와의 작업을 포함하여 놀라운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이제 조가 주로 작업하고 저도 많이 작업하는 애트모스 룸 B에 들어가서 최근 작업하고 있는 애트모스 마스터링과 오리아를 workflow에 통합하는 방법, 그리고 오리아가 이러한 작업 진행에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작업을 할 때에는 어느 정도의 속도로 하는지, 그리고 스튜디오에서의 일상적인 작업 방식도 소개할 것입니다. 자, 이제 다시 애트모스 룸 B로 돌아와서 이 옆에 있는 알이 담당한 AKTHESAVIOUR와 sagun의 노래인 No Scars라는 트랙의 애트모스 믹스의 공간 마스터링을 살펴볼 것입니다. 네, 이 트랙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 내부적으로 공간 마스터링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여러 면에서 스테레오 마스터와 매우 유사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린 프로툴을 사용 중이고 renderer를 binaural로 설정하여 집에 있는 여러분들이 헤드폰으로 이렇게 우리가 스튜디오에서 듣고 있는 것을 함께 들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제가 아까 언급했듯 알이 이 특정 트랙을 애트모스 믹싱을 하고 제가 공간 마스터링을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일련의 과정과 마스터링 단계에서 우리가 했던 작업 프로세스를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듯이 가장 먼저 애트모스 파일을 프로툴로 가지고 왔고요. 여기 스크롤 하면서 아래 모든 작업 트랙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맨 위에는 이렇게 bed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공간 마스터링을 시작하는 방법은 원본 파일을 가지고 와서 마스터링 엔지니어가 이해할 수 있는 순서로 정리하고 분리를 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제가 했죠. 무엇보다도 저는 알을 너무 잘 알고 있고 그가 트랙을 작업하는 일주일 내내 함께 이 곡을 듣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트랙이 어디에 있는지 또 어떤 부분을 건드리기 시작해서 좀 더 좋게 들리게끔 다듬고 싶은지 꽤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스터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아주 세세한 부분을 건드리고 필요할 때 아주 작은 움직임을 통해 디테일을 받습니다. 알이 작업을 정말 훌륭하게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더 할 일이 없어서 너무 많은 plugin이나 오토메이션을 넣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알이 작업을 다 한 것 같다는 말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R이 이미 작업해 놓은 것을 가지고 와서 확장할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확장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는 R이 이미 작업을 정말 잘 해낸 걸 알지만 사운드가 좀 더 제어되는 것처럼 느껴지도록 이 bed에 미묘한 compression을 추가했고 이 컨트롤 bed가 좀 잘 세팅되어 있나 그런 것들도 확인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그 전체적인 애트모스 믹싱과 이 마스터링이 하나로 느껴지기를 원하고 또 bed는 object의 위나 그리고 또 아래에 있지 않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트랙을 살펴볼 수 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비트를 일부 재생하면서 이 사운드의 핵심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제 생각엔 테드가 말했듯이 이건 분명 마스터이고 거기에 다른 다양한 채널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단지 object일 뿐입니다. 스테레오에서처럼 왼쪽과 오른쪽에 다른 object를 mastering하고 있지만 세션의 방식 때문에 스테레오보다 조금 더 제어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건 bed control을 통해 작업하는 stem mastering과 더욱 비슷합니다.
네, 정말 좋은 말이네요. 여러분에게 도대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트랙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Love, It's all in your brain, it's all in your mental. Give you that healing, nigga, like a sensu. Yeah. Been through the pain, that shit essential. All of my scars, that be my credentials. Yeah. It's all in your brain, it's all in your mental. Give you that healing, nigga, like a sensu. Yeah.
좋습니다. 제 생각엔 정말 트랙의 분위기에 있어서 좋은 예시를 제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건 일종의 뚜렷한 저음 주파수와 특히 sub 영역이 저음에서 상당히 무겁게 표현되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의 애트모스 mix를 여기에 적용할 때 제가 하고 싶었던 것은 물론 R이 작업을 먼저 잘 해냈고 이미 잘 통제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만 저는 실제로 약간의 고음역에 더 나은 표현을 위해서 약간 샤한 사운드가 조금 더 나올 수 있는 곳을 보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에 있는 몇 가지 object와 그리고 마스터에 어떤 종류의 processing을 했는지 특히 보컬을 가장 먼저 살펴보죠. 네, 여기선 솔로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곳에 저는 Gulfhorse라는 plugin을 사용해서 뒤쪽에 high-end를 조금 더 추가했습니다.
아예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특정 영역에서 약간의 이런 sparkle 같은 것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여기 있는 AK의 보컬은 정말 꽉 차 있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느낌의 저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특히 보컬 샘플 같은 것들 옆에서 서로 약간 주파수 경쟁을 하고 있을 때 이 트랙에 조금 더 고음 영역의 그 샤한 사운드를 추가하고 싶었고, 그리고 그 영역을 좀 더 좋게 향상시키고 싶었습니다.
징 사운드라고도 하죠.
이런 트랙처럼 이런 stem의 한계가 분명히 있는 경우에는 애트모스 믹싱 엔지니어와 그리고 마스터링 엔지니어가 트랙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어떤 tool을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작업할 것인가와 같은 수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협업해서 최대한 좋은 결과물을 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가 보컬을 작업하는 동안 여기서 보컬의 한 또 다른 프로세스는 우리가 이미 대화한 것과 마찬가지로 마스터링 단계에서 제가 보지 못하는 이 saturation을 추가한 것입니다. 분명 믹스 세션에서 사용했던 tool을 사용했기 때문에 제가 추가하고 싶었던 것은 특정 영역에 더 나은 표현을 하기 위해서 saturation을 통해 좀 더 뭔가 더 거친 느낌을 이렇게 추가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보컬과 같은 특정 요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걸 빼고 들으면 어떨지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변화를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한 변화를요. 자, 이제 재생해 보겠습니다.
And as I'm a man of peace, got a home to grow, got a fam to feed, gotta water them crops when you plant them seeds. Shorty, give me that top, I'm a man with needs, them boys ain't tough, them on them flee.
좋습니다. 네. 이제 이러한 요소가 없는 버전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And as I'm a man of peace, got a home to grow, got a fam to feed, gotta water them crops when you plant them seeds. Shorty, give me that top, I'm a man with needs, them boys ain't tough, them on them flee.
자, 다시 이 단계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작업은 매우 미묘하지만 이런 종류의 세세한 디테일을 layer별로 작업하다 보면 더 나은 표현이 들어간 최종 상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스터링 엔지니어로서 더 중요한 건 이것이 클라이언트에게 전달되기 전 프로세스의 마지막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R이 이 트랙 믹싱에서 한 100시간쯤 보냈을 때쯤이면 R은 분명히 다른 귀와 다른 의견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주장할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저는 보컬이 전면과 중앙에 있고 이것에 약간 거친 grit함이 있기를 그리고 어둡기를 원했던 테드가 적용한 distortion이 딱 맞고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한 가지는 트랙의 주요 부분인 보컬 샘플들이 트랙 전체에 걸쳐서 반복되는 요소이므로 어떻게 이 트랙을 하나로 묶는지에 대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는 말입니다.
저는 아래 작업, 즉 사운드를 어디에 두는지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가 생기는 일종의 배치도 좋아합니다. 저는 알이 만든 움직임에 전혀 방해가 되고 싶지 않았고 단지 우리가 다른 요소들과 비교할 수 있는 위치를 살펴보고 싶었기 때문에 잠시 집에서 듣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도록 그 샘플을 틀어보겠습니다. 네, 방금 제가 언급했듯이 이 샘플이 트랙 전체에 걸쳐서 재생되고 있고 일종의 glitch와 그리고 약간의 지글거림 그런 처리들을 통해서 트랙 전체에 걸쳐서 정말 흥미로운 느낌을 만들었습니다. 제 생각엔 아티스트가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네, 테드가 말했듯이 그 에너지는 일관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100% 변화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음반 전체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일부 요소를 균등하게 끌어내기 위해 약간의 stutter 처리를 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트랙에 걸쳐서 이 특정 샘플에서의 다양한 변화가 상당히 동적인 변화처럼 그렇게 존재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단지 그 순간을 약간 길들이고 싶었고 저는 최대로 2.5에서 3데시벨 정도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이 plugin을 화면에 보여드리고 여기 화면에 있는 건 리드 샘플에 있는 plugin이기 때문에 우리가 plugin을 넣었을 때와 그리고 뺐을 때를 이렇게 번갈아 재생하면서 애트모스 마스터 단계가 트랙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지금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특정 보컬 샘플에서 들리는 이 compression의 수준은 정말로 미묘합니다. 그쵸? 미묘하지만 제가 적용 이전과 이후를 이렇게 재생하면 방금 보컬의 이전 processing에서 본 것처럼 이 모든 것들이 마스터링처럼 모두 합쳐져서 더 나은 최종 결과물이 되길 바랍니다. 네, 자, 이것들 없애면 좋습니다. 다시 말해 매우 미묘하긴 하지만 뒤쪽에 하이엔드를 조금 더 추가하고 다양한 지점에서 일부 dynamics를 제어하는 것과 같은 매우 그런 미묘한 시도들이 들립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저음의 측면에서 앞서 언급했듯이 그것은 여러분의 주안점이자 더 나은 표현을 하기 위해 음반 전체에 계속해서 processing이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그리고 많은 중요성과 우선순위를 가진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R이 애트모스 믹스 단계에서 정말 잘해줬기 때문이죠. 가능하다면 마스터를 더욱더 좋게 향상시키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 일은 그저 그 3000Hz 영역에서 좀 더 공격적인 느낌을 내기 위해 아주 미묘한 EQing을 한 것뿐이었습니다. 네, 그것은 이미 거기에 있었고 마스터에서 좀 더 과장되고 그리고 공격적인 느낌을 위해서 단지 시도한 것일 뿐입니다. 저는 우리가 그냥 조금 더 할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는 다시 한번 layering을 하는 것입니다. 좀 더 뭔가 맛이 있고 그리고 또 캐릭터가 있고 그리고 약간의 거친 특성과 더 많은 채도, 컬러가 있는 EQ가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이스를 조금 더 앞으로 끌어당기기 위해서 페어차일드를 사용했습니다. 그 더 나은 표현과 그리고 좀 더 과장되게 표현하기 위해
이건 꽤 괜찮은 컴프레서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
믹스에서 요소를 돋보이게 하죠.
네. 이제 드럼이 포함된 베이스와 여기 bed를 재생해서 이러한 요소가 어떻게 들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Brain is all in your mental, give you that healing, nigga, like a sensu. Yeah. Been through the pain, they see the sensu, all of my scars, that be my credentials. Yeah. It's all in your brain, it's all in your mental, give you that healing.
네, 꽤 거친 사운드를 들을 수 있죠. <laughs> 자, 이제 하이엔드와 미묘한 compression이 추가되어, 아니, 추가되지 않은 버전을 한번 들어보죠.
Your brain is all in your mental, give you that healing, nigga, like a sensu. Yeah. Been through the pain, they see the sensu, all of my scars, that be my credentials. Yeah. It's all in your brain, it's all in your
네, 지금 우리는 공간 마스터링 processing을 진행하고 있는 스튜디오 B에서 ORIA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과 관련하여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이 채널 스테레오에서 애트모스로 전환할 수 있는 이 장점의 기능은 딱 한마디로 game changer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최소한 이 방에 있는 ORIA의 구성과 설정이 우리의 그 다른 공간과도 일치한다는 것을 아는 그 일종의 이 자신감은 우리가 듣고 있는 것을 정확하게 표현하고자 할 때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또한 여러분이 여기에 와서 제 마스터링 서비스를 이용할 때 이 방을 신뢰하고 또 듣고 있는 것을 신뢰하며 공간을 잘 알고 있는 것도 똑같이 중요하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가 항상 하는 일은 다양한 매체와 다양한 장치에서 마스터를 들어보는 것입니다. 헤드폰이나 공간 오디오 헤드폰으로 듣든 항상 애트모스 사운드바와 같은 것으로 듣거나 휴대폰이나 또는 컴퓨터에서 이렇게 들어보면서 모든 기기에서 그리고 스테레오나 서라운드 채널에서도 좋은 사운드가 나오게끔 확인하고 들어보고 또 확인하고 들어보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단계에서 renderer와 관련하여 확실히 마이너스 18의 수치를 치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그 시점에서 모든 단계를 거쳐 마침내 클라이언트에게 전달이 되고 최종 confirm을 받습니다.